호응 소리가 다 보고 들립니다. 네, 흥부가 언제 좀 생소하셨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여러 같이 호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안에서 우리 몇 분께서, 우리 누나 형님들께서 사진을 좀 찍으시는데 제가 미리 좀 당부의 말씀 드릴 거를 제가 깜빡하고 못했어요. 좀 자리가 자리이니만큼 기왕이면 제가 눈을 뜨고 있을 때 사진을 좀 찍어주셨어요. 네. 근데 이미 뭐 이제 한 곡밖에 안 남았어요. 그러니까 혹시나 집에 가셔서 한번 지워주세요. 눈 감고 찍힌 거는요. 네, 지워주세요. 네. 누나 그 아래에서 위를 찍으면 얼굴 넙대대하게 나와요. 네? 아, 가까이 갈 수 없어요. 이게 저는 소유물이 아니에요, 누나. 네. 무대에서만 봐주세요. 다치니까. 감사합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정말 걸맞는 마지막 곡, 김수찬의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겠는데요. 앞서서 또 앵콜도 감사하게 또 해주시고, 아, 또 이제 막 다 끝나가니까 사진 찍어주고, 아까 뽀송뽀송 할 때 찍어주시지. 지금 막 이제 막 땀 흘리기 시작했는데. 감사합니다. 오늘 자리가 자리니만큼 여러분들과 함께 부를 수 있는 곡 마지막 곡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제가 너무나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남진 선생님의 님과 함께를 마지막으로 김수찬은 인사드릴 텐데요. 다시 한번 이 기념적인 공연에 김수찬 잊지 않고 초대해 주셔서 세계적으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님과 함께 보내드리고 김수찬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